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광주 인근에 있으며 바닷가 가까운 시골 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함평군 나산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10분 거리에 문평 IC가 있고 14분 거리에 함평군청이 있으며 7분 거리에 있는 나산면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함평군은 전라남도 서해안의 북서부에 자리 잡고 있으며 매년 봄에 열리는 함평나비대축제는 함평군을 대표하는 행사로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나비와 함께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되며 관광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조용한 마을 안쪽에 자리 잡아 주택 뒤로는 산이 받치고 있고 앞에는 개천이 흐르는 시골집입니다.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차박지로 인기 있는 앵두공원이 있고 베르힐 컨트리클럽이 있어 골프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30분이면 나주 시내와 광주 송정리로 이동이 가능하며 바다는 20분 거리로 언제든지 바다 산책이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은 162평으로 부족하지 않은 대지이며 주택 입구까지 국유지와 연결되어 있어 도로 걱정이 없습니다. 탁 트인 넓은 마당은 인공연못이 만들어져 있고 깔끔하게 자갈로 꾸며놓으셨습니다. 또한 텃밭이 있어 소소한 자급자족이 가능하며 마당과 주택 외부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기에 크게 손보지 않고 지내실 수 있습니다. 마당에서는 산 전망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휴식을 취하실 수 있는 정겨운 시골집인데요. 내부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 바로 사용이 가능한 컨디션이며 내부에 욕실이 두 곳이라 생활하시기 편리합니다. 주택은 오래된 무허가미등기 주택이나 건축법상 사용하시기에 제약이 없고 광주와도 30분 거리로 가까워 세컨하우스나 조용하게 실거주하시기에도 좋은 시골집입니다. 주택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마을 안쪽 한적한 곳에 자리한 주택으로 주택 앞에 주차가 편리합니다. 마당 안으로 들어서면 자갈마당으로 깔끔하며 마당 우측에 텃밭 공간이 자리해 간단한 채소들을 직접 재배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장독대와 외부 수도시설이 있고 주택 뒤편은 대숲이 있으며 일부 해당 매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은 비가림이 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하며 주택 좌측에는 과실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담장이 전체적으로 둘러져 있고 마당의 일부는 잔디가 깔려 조경수와 인공연못이 있어 봄에는 화사한 작은 정원으로 꾸며질 것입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162평이며 건물은 무허가 미등기, 지상 1층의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마루로 이어진 3개의 방과 독립된 주방이 있고 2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욕실이 두 곳이라 편리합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1억 미만, 1억에서 2억, 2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